안녕하세요, 사모입니다. 지금은 살인, 처형, 자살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. 이런 죽이는 거는 많이 일어나 봤습니다. 사람들은 사람을 죽어서 먹는 때도 있고 동물을 죽이거나 식물을 죽이는 거, 안 그러면 자기를 죽이는 거, 이렇게 많은 different ways, 많은 different ways, 많은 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죽이는 거를 너무 무서워합니다. 첫 번째로 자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자살은 히틀러가 자기를 자살했습니다. 자살은 자기가 잘못했거나 자기가 자기를 죽여보고 싶은 거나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lie 해봤습니다. lie. 거짓말. 그 다음 언제는 자기가 다른 사람한테 큰 잘못을 했거나 다른 사람이 죽이는 거 싫어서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게 자살. 그 다음 처형은 막 세조 때, 태종 때 같이 막 쿠데타가 일어나면 왕이 안 그러면 높은 사람이 죽는 게 처형. 그 다음 살인사건, 많은 뉴스에서 살인사건이 많이 나옵니다. 도둑들이 죽이고 도둑들은 별로 안 죽입니다. 도둑들은 도둑질 중에서 30%밖에 사람들을 안 죽입니다. 다른 나쁜 사람들이 자살자가, 아니 자살자 말고 살인 사건은 많이 일어납니다. 언제는 왕도 살인했고, 그냥 백성 살인 사건은 매우 위험합니다. 전쟁에 우크라이나가 막 침략당할 때 막 도시에서 안 살인 사건이, 근데 그건 살인 사건이 아닙니다. 죽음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. 그 다음 죽음은 매우 무서웁니다. 그 중에서 죽음에서 복수를 받는 거, 죽음에서 제일 무서운 복수를 받는 게 사람을 먹는 겁니다. 사람을 먹는 거는 많이 일어나 봤습니다. 옛날 여기 멕시코 이렇게 남아메리카 지역에서요. 이 일부 북아메리카 이렇게 중앙에서 그다음 여기에서 브라질 같은 곳에서 많은 사람 자기 백성들 죽여서 그거를 자기 신한테 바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어떨 때는 막 사람을 목숨을 막 죽을 것 같으니까 사람을 먹거나 하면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은 또 죽겠죠. 사람들은 병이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그때 약이 잘 없었고 약 백신 없는 시기였습니다. 그날은 그냥 흑사병 났을 때 우두병법을 사용한 것처럼 그런 법밖에 없었습니다. 아니 그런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행동으로 figure out 찾아내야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살인사건은 이런 무서운 곳으로 리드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